헉, 19세 아니야? 집중합시다. 안녕하세요. 직업상점 김 팀장입니다. 공무원 월급, 기본급과 수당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. 사실 이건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번 대가이기 때문에 딱히 기쁘진 않죠. 하지만 오늘 살펴볼 복지 포인트는 다릅니다. 월급은 물론 연봉에도 포함되지 않는 말 그대로 보너스이기 때문이죠. 오늘은 이 보너스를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공무원 복지 포인트 어디에 활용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아갈 수 있습니다. 집중합시다. 단도직입적으로 설명하면 공무원 복지 포인트는 건강관리, 자기계발, 여가활용, 가정친화, 생활편의 총 5개 카테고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중 자기계발을 제외한 4개 항목은 본인은 물론 가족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도가 넓다는 장점이 있죠. 각 항목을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건강관리는 건강 증진을 위해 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아파서 병원에 갑니다. 병원비가 나오겠죠? 병원비 쓸 수 있습니다. 약값 당연히 되죠. 이외에도 안경을 구입하거나 건강검진을 받을 때 쓸 수 있습니다. 나는 아파서 병원 갈 일이 없는데 그럼 난 쓸 수 없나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체력 증진을 하려면 운동을 해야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가, 수영, 헬스장 이용권은 물론 운동할 때 입는 운동복, 운동화까지 구입할 수 있죠. 나이키, 아디다스 등의 대부분 유명 브랜드가 포함되어 있으니 내가 원하는 제품이 가맹 브랜드인지 확인한 후 당당하게 구매합시다. 다음으로 여가활동은 스포츠 토토나 복권 긁기와 같은 취미만 아니라면, 즉 건전하다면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볼까요? 지난 1년간 열심히 일한 공무원 A씨, 이번 여름휴가 때 제주도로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. 그럼 일단 비행기를 예약해야겠죠? 국내선 예약 복지 포인트로 시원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이후 숙박을 해결해야 되는데요. 호텔, 리조트, 모텔 예약도 공무원 복지 포인트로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예약하고 제주도로 도착했어요. 그럼 호텔까지 이동해야 하잖아요. 거리가 꽤 되기 때문에 대다수 분들이 렌터카를 이용하는데 렌터카 예약 공무원 복지 포인트로 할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여행 갔으니까 갈치도 먹고 회도 먹고 귤도 먹어야 하잖아요. 외식비로 복지 포인트 쓸 수 있습니다. 더불어 밥 먹고 전망 좋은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복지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죠. 하루 종일 먹었습니다. 이제 좀 지치실 텐데요. 이럴 때는 영화나 뮤지컬, 연극 봐야 합니다. 이것도 가능합니다. 물론 연극에 취미가 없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움직이세요. 바나나 보트나 레저 시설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.
아, 이 정도면 이번 여름휴가 복지포인트 하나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? 가정친화는 가족을 위한 항목입니다. 결혼식이나 장례식에 활용할 수 있고 이외에도 아이의 미술학원, 피아노학원, 태권도 학원에 사용할 수 있어요. 부모님을 위한 노인복지시설을 결제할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결혼기념일에 꽃 배달하는 것도 복지포인트로 쓸 수 있는데요. 일단 복지포인트로 사고 나서 용돈 모아서 줬다고 하면 감동도 두 배이지 않을까요? 자기계발은 말 그대로 본인의 업무 능력 향상 및 품위 유지를 위해 쓸 수 있습니다. 대다수 분들이 직무 능력이라는 한계 때문에 포함되는 범위가 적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도서 구입이나 학원 수강, 자격증 시험 응시료는 물론이고 공부할 때 필요한 노트북, 카메라, 핸드폰 등의 전자기기를 살 수 있기 때문이죠. 이외에도 품위 유지에 필요한 의류, 가방, 신발, 시계까지 사용 가능하니 꼭 사용하세요. 마지막으로 생활 편의시설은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기본적으로 가전제품, 가구, 차량관리, 생필품, 외식, 커피, 식재료 구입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즉, 홈플러스, 이마트, 롯데마트 등의 대형마트는 물론이고 백화점에서도 활용할 수 있죠. 오늘은 김 팀장이 복지포인트 사용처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다음 시간에는 복지포인트를 언제, 얼마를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찍바!